네, 안녕하세요. 배워서 남주는 채널 민성쌤TV의 민성쌤입니다. 자, 오늘 배워볼 스팟은요, 바로 강의에 활용할 수 있는 스팟인데요. 가위바위보 먼저 해보시겠습니다. 저랑 5번, 자, 이기는 가위바위보 해보실 건데요. 자, 지금부터 해볼게요. 자, 가위바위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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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 자, 몇 번이나 이기셨나요? 한번 영상 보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한번 손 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저한테 다 이기셨다. 3번 정도 이기셨다? 한 번 이기셨다. 자, 혹시 다 졌다? <laughs> 네. 자, 여러 분들 계실 건데, 자, 이번에는 제가 내는 걸 보시고 지는 걸 내보세요. 자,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가위바위보. 네, 저 달라니까요? 가위바위보. 자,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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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자, 지금 해보셨을 때 어떤 게 더 편하세요? 이기는 게 편하세요? 지는 게 편하세요? 그렇죠. 바로 이기는 게 훨씬 더 편하시죠? 왜 그럴까요? 평상시에 우리가 이기는 규칙으로 많이 해 오셨기 때문인데요. 우리는 지금 방금 이제 어떤 체험하셨느냐? 내 손이 내 손이 아닌 것 같은 그런 체험을 하신 거죠? 근데 갑자기 제가 져달라고 하니까 지기가 쉽지가 않으셨을 거예요. 물론 지기도 싫으셨을 거예요. 자, 대부분 이기고 싶은 마음이 다 있으셨을 건데, 자, 우리의 그런 오래된 습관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습관들은 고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. 책마다 다르긴 한데요. 이제 짧게는 21일에서 66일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. 이게 습관 형성의 그 기간인데요. 자, 우리 모두가 어떤 마음의 습관, 행동의 습관, 어떤 말에 대한 습관, 자, 그 습관들을 우리가 잘 형성하셔가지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각각 원하시는 목표를 이루셨으면 좋겠어요. 예, 저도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습관은 어렵게 잡지 마시고요. 아주 사소한 습관이라도 매일매일 꾸준히 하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? 저와 함께 하나하나씩 한번 해보자고요. 자, 모두 습관 형성 화이팅입니다. 앞으로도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네, 영상 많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